이것이 갯완두입니다. 전국의 해안지방 바닷가에서 자라는 갯완두는 콩과의 다년생 초본식물입니다. 갯완두는 바닷가에 완두라 하여 갯완두라 부르며 해안가 모래를 막아주는 방사림 식물이기도 합니다. 갯완두는 콩과 식물 중 가장 오래 재배된 식물로 꽃은 붉은 자주색과 분홍색, 흰색 등 나비 모양의 예쁜 꽃을 피웁니다. 갯완두는 레시틴, 비타민 비 원, 칼륨 등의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갯완두는 생약명이 대두황권으로 우황청심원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는 약재입니다. 봄철에 이 갯완두 어린 싹을 베어 말린 것 또는 갯완두를 발아시켜 말린 것을 대두황권이라 합니다. 갯완두의 가장 좋은 효능은 오래된 풍습비를 다스려주는 효능입니다. 풍습비는 풍기와 습기로 인해 온몸이 마비된듯 저리기도 하고 힘줄이 당기면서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증상을 말하는데, 이럴 때 이 갯완두의 대두황권을 달여서 꾸준하게 마시면 오래된 풍습비를 다스려줍니다. 또한 갯완두는 근육을 편안하게 해주고 근육이 뒤틀리고 경련이 일어나는 것을 다스리며 습을 올리는 약재로 이 대두황권만한 약재가 없을 정도로 풍습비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약재입니다. 또한 갯완두는 서습을 다스려주기도 합니다. 서습은 무더위로 손상된 병증으로 체내에 습열이 쌓여 열이 나지만 땀은 나지 않고 가슴에 열이 몰려 답답하고 몸이 붓고 배가 팽만하며 소변이 시원치 않는 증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름철 상비약으로 이 갯완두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특히 더위를 탈 때 이 갯완두를 달여 마시면 더위 타는 증상이 말끔히 사라집니다. 이 갯완두는 성질은 평하며 땀이 많은 사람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 해조류나 용담과는 절대 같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 갯완두의 종자는 독성이 있어서 중추신경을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종자를 가지고 발아시켜 싹을 틔워 말린 것이 대두황권이 되는데 이때는 오히려 반대로 해독작용이 탁월해집니다. 갯완두는 유월에서 칠월인 열매 성숙기에 채취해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대두황권은 오에서 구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넣고 달여 하루 세 번 식후에 마시거나 대두황권을 향기가 날 때까지 잘 볶아 가루로 만들어 일 회에 삼 그램 정도를 따뜻한 물에 타서 공복에 먹으면 됩니다. 특히 신경성 두통이 있을 때와 근육이 뒤틀리고 위장에 열이 쌓여서 변비가 생길 때 대두황권을 가루로 빻은 삼 그램을 하루 이 회 식전에 요구르트에 넣어 복용하면 변비 증상이 사라지는 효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갯완두는 부스럼이 있는 분들은 갯완두 전초를 짓지어 환부에 붙이거나 달인물로 환부를 자주 씻어주면 부스럼 증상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오늘은 우황청심원의 원료식물로 온몸이 마비된듯 저린 증상과 뼈마디가 아픈 것을 다스려주는 갯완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